안녕하십니까, 노다지 Fishing입니다. 먼저 심해 깔치 낚시 오실 때 칼, 가위, 장갑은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지금부터 로드 체결 방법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릴 시트에 전동릴을 체결합니다. 체결하실 때 이중 잠금을 돌려서 단단히 고정시켜 주십시오. 다음 릴에 감긴 원줄을 충분히 빼주십시오. 로드 전장 기준 원줄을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빼놓은 원줄을 순서대로 가이드에 넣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줄 꼬임이 전혀 없어야 됩니다. 만약에 줄 꼬임이 발생을 하면은 다시 원줄을 풀어야 할 그럴 상황이 생깁니다. 그래서 한번 넣으실 때 제대로 넣으시기 바랍니다. 초리대까지 연결이 끝나면은 낚싯대 조립할 때 줄 날림 방지를 위해서 집어등을 먼저 묶습니다. 집어등 묶임이 끝나면은 역순으로 초리대부터 체결하시면 됩니다. 로드 체결하실 때 필히 로드 연결 지침 표시를 확인하시고 연결하시면 됩니다. 로드에 보시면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선상 거치대에 거치시키실 때 위에 그 볼트가 두 개 있습니다. 그 볼트를 꽉 조여서 거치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느슨하게 조여버리면은 풀릴 우려가 있습니다.
로드가 설치가 끝나면은 미리 준비하신 바늘을 거치대에 한 개씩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늘 준비 끝나면은 마지막으로 기둥줄을 연결하겠습니다. 연결하실 때 먼저 뽕돌을 도래에 연결하고 바닷속으로 먼저 내립니다. 다 내리셨다면은 핀도래를 집어등에 연결해 주시고 다시 역으로 기둥줄을 올리면서 메탈 도래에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시면 됩니다.